안녕하십니까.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표진원입니다. 이번에는 영유아기에 보일 수 있는 행동 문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 4세 이전의 아이들은 집중할 수 있는 그 시간이 짧죠. 집중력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산만합니다. 그리고 충동적이고 뭐 이거 하다가 저거 하다가 뭐 정신없이 왔다 갔다 하고 그러죠. 그런데 요새 이제 ADHD, 집중력 저하와 과잉 행동을 보이는 그런 병이죠. 사실 ADHD의 빈도는 미국 같은 경우에는 학령기 아동의 한 10%라고 봅니다. 굉장히 많죠. 우리나라 통계는 5.7%로 나와 있고요. 여자에 비해서 남자가 4배에서 6배 많습니다. 남자아이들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사실 만 4세 이전 아이들은 뭐 정상적으로도 막 산만하고 막 부산스럽고 충동적이기 때문에 만 4세 이전에 ADHD 진단이 내려지는 경우는 굉장히 드물죠. 그 ADHD를 앓고 있는 아이들은 되게 부주의하고 많이 움직이고 가만히 앉아있기가 힘들죠. 그리고 또래 아이들에 비해서 현격하게 주의가 산만해지고 충동적이고 또 어떤 행사에 참여해서 얌전히 앉아있는 걸 굉장히 어려워합니다. 물론 수면장애도 동반이 되고요. ADHD와 정상 아들의 중요한 차이점 중에 하나가 이런 증상이 지속적이란 말이죠. 예를 들어서 극장에 가서 겨울왕국을 본단 말이죠. 엄청나게 아이들이 좋아하는 애니메이션이잖아요. 2시간 넘는 러닝타임 동안 아이들이 집중해서 막 그걸 보고 있어요. 근데 ADHD 아이들은 집중을 못합니다. 그리고 뭐 자리를 떠서 왔다 갔다 하고 돌아다녀야 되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떤 환경에서도 이런 증상이 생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아이는 집에서는 얌전해요. 놀이를 할 때도 30분 이상 집중해서 하고 뭐 그렇게 충동적이지도 않고 산만하게 돌아다니지도 않는 아이인데, 아이가 유치원만 가면은 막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산만하고 그렇게 유치원 선생님이 얘기를 한단 말이죠. 그런 경우라면 오히려 ADHD보다는 유치원에서의 그 상황에 적응하지 못하는 그 적응장애일 가능성이 더 많은 거죠. 그래서 ADHD인 아이는 둘 이상의 환경에서도 똑같이 주의가 산만하고 충동적이고 과잉 행동을 보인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또 아이의 발달 능력에 맞지 않는 부모의 기대, 지나치게 높은 한계를 설정해 놓고 그걸 지키도록 하면 아이들은 거기에 적응하지 못하고 과잉 행동처럼 보이는 그런 행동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어떤 아이들은 이제 충격적인 사건을 접하고 나서 ADHD와 유사한 그런 과잉 행동을 보이는 아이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충격적인 사건을 겪고 아이가 우울증에 빠졌는데 어린 아이들의 우울증은 오히려 축 처져 있는 것보다는 과잉 행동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만 4세 이전의 유아는 특히 이제 만 2세에서 3세 사이의 아이들은 굉장히 활동적이고 충동적이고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짧습니다. 그래서 과잉 행동처럼 보이는 거죠. 특히 아이들이 너무 피곤하거나 너무 피곤하면 과잉 행동을 보여요. 아이들 희한하죠? 너무 피곤하면은 그냥 쓰러져서 자는 게 아니라 과잉 행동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특별한 일을 하는데 너무 신이 났다거나 낯선 곳에 있거나 또는 낯선 사람들 사이에 있는 게 불안할 때, 그럴 때 이런 과잉 행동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사실 ADHD를 앓고 있는 아이들은 지능은 정상이에요. 지능은 정상인데 집중력이 떨어지고 대부분 친구들에게 따돌림을 당하고 선생님들한테 처벌을 받고 학교 성적도 잘 안 나오죠. 그러니까 자존감이 낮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서 2차적으로 우울증도 생기고 적대감도 생기고 불안장애 같은 그런 이제 정서적인 장애들이 2차적으로 발생을 하게 됩니다. 대개 이 ADHD는 유전적인 요인, 환경적인 요인이 같이 이제 합세해서 만들어지는 거죠. 또 요즘 나오는 얘기들로는 식품 보존제, 또 인공색소, 이런 첨가물에 의해서 이 과잉 행동이 증가된다는 보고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가 ADHD다, 그런 경우에는 음식도 천연 재료로 만든 음식으로 주로 먹이고 이 가공식품이나 이런 거를 최소한으로 적게 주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부모나 선생님들이 이 ADHD를 잘 이해하고 아이들의 행동을 잘 관리를 해야 됩니다. 모든 아이들이 좋아하는 그런 컨텐츠에도 별로 집중을 안 하고 딴짓을 하고 있다. 그럼 좀 의심이 되는 거죠. 그리고 아주 간단한 지시사항, 여기서 잠깐만 기다려, 이쪽으로 넘어가지 마, 이런 아주 간단한 지시사항조차도 따르지 못한다. 그리고 보지도 않고 길거리로 막 뛰어든다든지, 다른 아이들 놀이를 막 방해한다든지, 또는 막 들어가서는 안 되는 출입금지 구역인데 결과를 고려하지 않고 막 거기에 뛰어 들어간다든지 하는 그런 행동들. 또 다른 아이들은 뭐 좀 달리고 나면은 헉헉거리면서 좀 쉬잖아요. 얘네들은 쉬지도 않고 계속 달립니다. 계속 달리고 막 불필요하게 막 점프를 하고 하는 그런 불필요한 과잉 행동을 보인다. 그리고 뭐 상황이 전혀 그렇지 않은데 갑자기 운다든지, 뭐 화가 나서 소리를 지른다든지, 때린다든지, 막 뭐 좌절감 같은 그런 감정을 보인다든지, 부적절하게 갑작스럽게 감정이 폭발되는 그런 양상을 보인다든지, 여러 번 안 된다는 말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같은 잘못을 반복하는 거죠. 이러한 행동을 보인다면 우리 애가 ADHD 아닌가 하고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진단은 전문가에게 가서 진단을 받아야 될 겁니다. 그래서 ADHD라고 진단이 내려지면 이제 치료를 하게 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행동치료입니다. 전문가에 의해서 행동치료를 받아야 되고, 부모님들도 행동훈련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아이가 그런 행동을 했을 때의 대처에 대한 그런 훈련을 받아야 되는 거죠. 그리고 수면장애가 있으면 과잉행동이 심해지기 때문에 충분한 수면을 취하게 해주고, 적절하게 영양 섭취를 해주고, 또 충분히 운동을 해줘야 됩니다. ADHD 아이들은 에너지가 막 넘치는 애들이라서 야외에서 충분한 운동을 해서 그 에너지를 발산하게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핸드폰, 뭐 TV 이런 영상 장치들이 ADHD를 악화시킵니다. 그래서 이 영상 장치 보는 시간을 최소한으로 제한을 해주셔야 됩니다. 부분적으로 영양결핍이 있는 아이들은 비타민 영양제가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건 이제 전문의가 판단을 해서 먹이라고 해주겠죠. 그리고 이제 약물 치료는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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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단이에요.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행동을 통제하려고 노력을 먼저 하고 이 노력에도 불구하고 이런 행동이 악화되었을 때 마지막으로 선택하는 것이 약물입니다. 이 약물은 중추신경 흥분제이기 때문에 약물을 처음부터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치료를 다 해보고 이럼에도 불구하고 악화될 때 우리가 선택하는 것이 약물 치료입니다. 그래서 이 약물에 너무 큰 기대를 갖거나 이 약물에 너무 의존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ADHD가 집중을 못하는 거잖아요. 그럼 이 부모님들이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아, 그러면 정상적인 애들도 이 약을 먹으면 집중력이 좋아지지 않을까? 이걸 먹여서 집중력이 좋아지면은 애가 공부를 더 잘하게 되지 않을까? 성적이 더 오르지 않을까? 이런 말도 안 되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ADHD도 아닌데 이 ADHD 약물을 먹여서 우리 애를 좀 더 집중력을 높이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부모님들이 계시고 그걸 또 처방하는 의사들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건 굉장히 우려스러운 일이고, ADHD가 아닌 애들이 먹는다고 해서 집중력이 높아지지도 않고 오히려 그 부작용이 심해질 수 있기 때문에 절대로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다시 한번 당부드리지만 우리 애를 좀 더 공부를 잘하게 만들기 위해서 이 ADHD 치료제를 먹이겠다라는 황당한 생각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